음.
안녕.
제목이잖아요, 오늘.
V. V.
오호!
누구지? <laughs>
저, 저인데요.
여러분, 뭐하고 계셨어요?
뭐 하세요?
아, 머리가 외계인이라고. <laughs>
오늘 언니 한껏 꾸몄다고요.
잠시만요. 네, 이거 귀엽지 않나요?
귀엽지 않아요? 연보라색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귀엽게 했는데 외계인이라고 하시면 속상해요.
도깨비. 언니 사지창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 자, 우리가 모인 이유를 알려주세요, 채원씨.
<laughs> 저희 모인 이유요?
네.
그냥 위즈원 보러 왔죠.
아, 그렇죠.
뭐 이유가 있어야 되나?
아, 없, 없어도 돼요.
무슨 무슨
자일리톨, 자일리톨. 아, 자일리톨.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저번에 일 탄으로 찾아왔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 탄으로 왔는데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다시 오게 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채원씨, 위!
위즈원 정말 원해.
즈! 원! 와, 진짜 너무한다.
언니, 언니가 더 너무해요.
<laughs> 이거 진짜 현실에 삐진 거예요.
언니 이런. 우리 언니, 언니가 제일 많이 삐져요, 솔직히.
아, 무슨 소리예요?
언니!
제가 얼마나 쿨한데요.
제가 말
제가 얼마나 쿨한데요.
<laughs> 제가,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이렇게 껴안으면은 불리한 거예요, 자기한테.
아니에요.
<laughs> 자꾸 꼬집어, 자꾸 꼬집어요, 언니.
아, 무슨 소리.
자기한테 불리한 거 말하면 이렇게 껴안는답니다.
음, 아닌데요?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저 얼굴 빨개졌잖아요.
언니 당당하게 드세요.
양심 제로다.
언니 오늘 아침에도 떡볶이 몰래 이렇게 아니 주먹밥 주먹밥 뭐 주먹.
떡볶이! 떡볶이! 진짜요?
잠 잘 안 오면 청소해요.
맞아요.
다음날 막 빨래 널어져 있고.
빨래를 돌리고.
네, 갑자기 뭘 하는 거, 그냥 뭐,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뭔가 활동적.
요즘에는 졸렸나 보네요.
아.
요즘에는
우리 같이 살았잖아.
진짜
아니, 채원아, 우리 같이 살았잖아. 기억나니? 채원아, 우리 같이 살았잖아.
둘이 안 친하셨나봐요.
우리 같은 방이었어요.
아, 요즘에는 졸렸나 보네요.
아. 하다가 이렇게 채원이를 만나서 같이 저희가 푸듀에 나오게 됐잖아요.
어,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저희가 푸듀에 나오게 됐는데 간략하게 푸듀 썰 한번 풀어볼까요?
푸듀썰이요?
네.
푸듀썰이요? <laughs> 풀어보세요.
음, 채원이가 푸듀 나가기 전에는 안 친했다라고 해서 많이들 당황하셨을 텐데 저희 되게 친했거든요.
네. <laughs> 당황. 어? 무슨 소리예요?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언니, 왜 자꾸 거짓말해요?
아니, 저한테 자꾸 왜 그러시는 거예요?
위즈원분들은 거짓말 싫어하신다고요.
그럼 진짜 안 친한 줄 알잖아요.
아니 지금은 엄청 친했는데 때 솔직히
저는 그럼 저 혼자 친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때?
아니 이 정도로 안 친했죠. 친하긴 했는데.
아, 정도가 있는 거예요? 친함에?
아, 또 이렇게 저를 이렇게 몰아가네요. 은근 은비 언니가.
아니에요. 저희 친했어요. 친했는데 살짝 어색했던 건 있었죠.
그게 뭐예요? 그게 안 친한 거지.
아니, 안 친한 건 아니잖아요.
결론은? 아, 그쵸.
친했죠. 친했는데 살짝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느낌을.
그게 안 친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지금 되게 아, 그래요?
지금은 엄청 친하죠.
아, 고마워.
저는 말해도 되려나? 은비 언니가 약간
네. 제가요?
약간 겉으로는 이렇게 도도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카메라 뒤에서는 카메라 뒤에서는 엄청 까부는 거 아시죠?
네네네. 네.
여러분?
아니, 까본다기보다 장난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장난이 많죠. 네. 장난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많이 힘든가 봐요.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좋죠. 언니가 이렇게 해주니까 저희도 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거예요.
아, 확실해요? 근데 엄청 힘든 것 같은데 방금.
당연하죠.
<laughs> 요즘 재밌는 건 뭐랄까 채원이가 원래 <laughs>
<laughs> 뭐예요? 또 무슨 말을 하려고?
원래 되게 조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막 표현을 많이 하거나 이런 그런 성격이 아니었어요.
네.
근데 요즘 들어서 저희가 많이 친해졌는지 표현도 많이 하고 애교도 많이 부리고 그리고 막 제 침대에서 막, 막 끌어안고 같이 자기도 하고.
<laughs> 어, 진짜 어이가 없어. 언니가 끌어안는 거예요, 저를.
아니, <laughs> 끌어안긴 했잖아요 저희.
언니 끌어안, 안킨, 안, 안, 안.
그래서 많이 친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아닌가 봐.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전 잡힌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요? 제가 힘이 너무 제가 너무 힘이 셌나 보네요.
안 놔주세요. 언니가 너무 아팠어요.
아, 미안해요. 그럼 진짜 아픈 것 같잖아요.
서로 핸드폰에 그 저장해둔 이름.
음, 나는
<laughs> 저, 저번이라고.
뭐예요, 채원이? 뭐예요?
저요? 제 은비 언니.
은비 언니?
네, 은비 언니 말고 은비 언니.
아, 은비 언니.
네.
저는
설마. 저 근데 사실 봤어요.
뭐였어요?
김채원이요.
아니에요, 김채원.
울림 김채원. <laughs>
와, 선처! 언니! 진짜 너무하네요.
아, 미안해요.
진짜 정이 없어.
미안해.
그 이름에 울림 김채원 뭐예요?
미안해.
저도 그러면 울림 권은비 언니 이렇게 저장한다요.
미안해. 아니, 그런 걸로 상처받지 마요. 이런 건 자기 개인의 취향이잖아요.
그럼, 그럼 뭘로 상처받는 거예요, 대체?
전 약간 깔끔한 거 좋아해가지고 딱딱딱 정리하는 그런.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저는 은비 언니라고 저장해요.
저는 울림 김채원. 성도 꼭 있어야 돼.
저 이제 바꾸려고요. 울림 권은비 언니. 언니 이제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그러시잖아요.
아, 저희 엄청, 그러니까 안 친하다고 해서 그런 거예요.
이거 어떡해요, 저희. 어, 이렇게 솔직해야 지금 친한 걸 믿으시죠.
아니에요, 채원 씨. 아니요, 저 요리 잘해요.
그래요. <laughs> 근데 잘해요, 하면. <laughs> 언니 단발 할 생각 없어요?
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한번 해보시면 안 돼요?
아, 싫어요.
왜요?
이 머리에서 지금 단발하면 외계인 같잖아요.
어. <laughs> 아, 왜요, 왜요?
<laughs> 채원이.
아, 저요?
네.
저는 사실 학생 때 단발 한 번 해본 적 있는데 그때 모르겠어요. 아, 아, 어떡해. 진짜. <laughs>
수채화 들려주세요.
수채화요?
네, 한 소절만 들려주세요.
지금 목이. 벚꽃은 날리는 길을 그대와 걸어요. 싱그러운 미소 날 설레게 만들죠.
너무 목소리에서 목에서 구슬 굴러다니는 줄 알았어요.
감사해요. 반응해 주셔서 정말 부끄럽네요.
너무 좋아가지고. 역시 채원. 아, 조유리즈 리더된 소감.
조유리즈 리더된 소감이요? 정말 <laughs> 너무 기쁘고요. <laughs> 조유리즈 리더로서 잘 오래 갈 수 있도록 더 닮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힘내세요.
이번 주 한 주도 힘내시길 바라면서 하나, 둘, 셋,
화이팅!